아, 이거를 준비하지 않고 바로? 좋은 질문이에요. 지금 환자분들 중에서 뭐 오십 대 이후분 중에 건강기능식품을 단 하나도 안 먹는다라는 분들은 제가 볼 때 뭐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 모두들 뭐 조금이라도 챙겨 먹는데, 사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먹는다라는 개념에서는 사실 과일도 마찬가지죠. 과일을 먹으면은 뭐 이제 비타민도 많이 들어가고 몸에 이제 면역력도 증가시켜준다고 하니까 일부러 과일도 찾아서 먹죠. 게다가 또 달고 맛있으니까. 그런 이제 맥락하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문제는 뭐냐면은 건강기능식품 내에 대체로 그 함량이 얼마나 되느냐예요. 함량이. 물론 이제 비타민 C나 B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그 합성으로 비타민을 만들어서 함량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그것에 대한 이제 권장량도 이제 만들어져 있지만, 대부분의 이제 천연 약재, 천연 채소, 천연물에서 기원하는 그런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는 천연물 기원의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권장량이라는 것이 이제 그 확립이 잘 안 되어 있거나 확실하지 않은 것들이 많고, 또 과연 그 제품 내 일 일을 섭취를 한다고 해서 그 권장량이 되느냐, 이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꼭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우리가 골고루 식사를 하시고 예, 제대로 된 영양 성분 배율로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지키지 않으면서 그냥 단순히 건강기능식품, 건강보조식품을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해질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래서 어, 함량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근데 보면은 대체로 이제 건강기능식품 제품들을 보면요, 함량이 음, 좀 적은 경우가 많아요. 건강기능식품과 보조식품은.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양한 음식을 통해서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 다 얻을 수 있는 거고, 또 저는 이제 천연물을 다루는 한의사다 보니까 예, 우리가 부족할 수 있는 채소들을 예, 산에서 나는 산야채인 한약을 통해서 보충을 해주고 하는데, 제품들의 경우에는 이제 함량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